엠푸드 전설의 누룽 현미로 밥을 지어봤습니다.
전설의 누룽 현미라니 과장이 심하구나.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어디? 음, 뭘? 이 맛은? 갓 지은 밥에서 누룽지의 맛이. 그뿐만이 아니야. 냄새까지 고소하니 이거 정말 전설의 누룽 현미라 할 만하구나. <laughs>
엠푸드 누룽 현미. 지금 딴지마켓으로 오시면 전설의 누룽 현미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견적이 싸면 말이요. 무신 이유가 있는 거요.
그놈은 그냥 견적을 던져본 것이고 사람들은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 이?
자동차 리스, 렌탈, 이젠 견적이 아니라 상담이다. 자동차, 캐피탈, 세금 전문가.
새 차를 파는 사람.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백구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 주의 코스프레. 이게 이제 마을회관에 내려와가지고 빨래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코스프레라고 하냐면 누가 문지방에 앉아서 합니까? <laughs> 화장실. <laughs> 세면대가 여기 있겠죠? 앞에? 세면대에서 해야지. 근데 그렇게 찍으면 등, 등짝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문지방에 앉고 카메라가 일로 간 거예요.
근데 런닝은 왜 뒤집어 입어요?
<laughs> 예리한데? <laughs> 근데 빨래판이 거꾸로예요. <laughs> 자세히 보시면. <laughs>
근데 김무성 사장은 이번에는 안 그랬는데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보여준 걸 보면 카메라 앵글이 아래에서 위를 향해요.
그렇죠. 네.
어, 그 사람이 위대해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또 하나의 코스프레인데 뭐냐면 누가 모자를 잡을 때 이렇게 잡습니까? 봉숭아 물들인 거 나오라고 이렇게 잡은 거 예쁘게. <laughs> 사실 이런 사진 코스프레는 아주 전통이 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과거에 이게 이제 선거 대책위가 출범될 거예요. 지난 대선에. 핸드폰을 거꾸로 들었어요. <laughs> 이거보다 더 재밌는 사진은 이건 언론의 보도가 잘 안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유모차 걷기 대회라는 게 있었대요. 근데 애가 자고 있잖아. 네 살? 자고 있는데 어떻게 알아? <laughs> 엄마가 옆에서 두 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하지만 아이는 자고 있다. 김무성 전 대표가 계속해서 이런 코스프레 사진을 내놓고 있어요. 재밌는 것 다음 주에 나올 것 같은데. 어, 이 주의 브리핑은 <laughs> 외교. 어, 이 사드 이후에 중국이 보복을 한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정부의 기본 입장은 보복은 없다거든요. 근데 이 시작은 제가 보기엔 이겁니다. 이게 사실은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라고 중국이 주도한 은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조 정도를 투자했어요. 그래서 부총재 자리를 얻었다고요. 여기에 박근혜 대통령의 서강대 동문인 홍기택 산업은행 회장이 될 때부터 낙하산이라고 본인 입으로도 말을 했어요. 나는 낙하산이라고. 이 양반은 오로지 박근혜 대통령 서강대 동문이자 인수위에 참여했다는 경력으로 이 자리에 간 거예요. 아무런 경력도 없이. 근데 이런 사람을 또다시 중국에서 국제금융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부총재를 자리를 주겠다고 했는데 경험 없는 사람 보낸 거예요. 삼 인자 자리로 떨어졌어요. 근데 이 사람이 청와대하고 티격태격 하다가 혼자 그냥 휴가를 내고 자리를 박차고 나옵니다. 그래서 공석이 돼요. 근데 이 자리를 다시 우리나라한테 줘야 되는데 중국이 사드 발표하는 날 이 자리를 한국에 안 주고 프랑스 사람한테 줍니다. 공모해가지고. 이 자리를 날려버렸어요. 우리가. 사조나 박았는데. 원래 공모, 공고를 낼 예정이었지만 항의 표시로 시기를 앞당긴 거 아니냐. 여기서부터 시작돼서 사실은 중국 언론은, 언론에서는 연일 보복한다고 그랬어요. 자기들 사설로 쓴맛을 보여주겠다면서 한국 사회에 직접적으로 보복을 해서 쓴맛을 보게 할 것이다. 그러다가 이제 중국 대사관에서 상용 복수비자 발급을 중단했죠. 이게 뭐냐면 중국의 사업 파트너가 없을 시에도 중국에 있는 여행사 하나를 지정해서 초청장을 그 사람들이 대리로 보내준 거예요. 근데 중국이 갑자기 그 중국 업체에 그 초청장을 인정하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업차 가는 사람들이 매번 그 이 비자를 받아내야 되는데 그 비자도 중국의 파트너가 있어야지, 초청장을 보내주는 회사가 있어야지 그걸 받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진 거죠, 요건이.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또 화장품이나 드라마가 외면당할 것이다. 그리고 중국 관영티비에서는 한국 화장품 밀수, 한국 화장품 가짜, 뭐 한국 화장품 경계령 이런 보도를 막 해요. 그리고 한류 스타가 희생양돼도 중국이 책임 없다. 이런 것도 보도합니다. 요즘 중국인 관광객들이 확 떨어졌다고 그래요. 사십 퍼센트 취소하고 면세점도 줄어들고 그리고 뭐 보복 조치를 직접 제안하고 대중문화 같은 경우에는 뭐 무슨 팬클럽 모임이라든가 중국에서 이거 갑자기 취소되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제재가 이미 시작됐다고 하고, 사드 배치로 중국이 안전의 대가를 치른 만큼 한국도 반드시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겠다. 굉장히 강한 표현으로 중국 언론들 계속 보도합니다. 이 내용을. 그리고 외신도 보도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 똑같은 내용이에요. 중국이 보복을 하고 있다고. 어쩌고저쩌고. 이거 보면 알겠죠? 한류가 피해를 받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중국 사람들의 한국 문화에 대한 호감이 변하고 있다. 이 사드 문제 때문에. 뉴욕타임즈도 보도하고 있고. 중국 여론이, 어, 이런 제재를 가해도 지지한다는 그런 뭐 여론도 소개하고 있고, 월스트리트저널도. 아니, 주요 신문들 다 보도해요, 이거. 외신에서. 뭐 예를 들어 김우빈이 무슨 거기서 행사를 가지려고 했는데 그게 취소했다는 거예요. 그 취소된 내용을 보니까 비자가 보통 신청해서 나와야 되는데 비자가 그때까지 안 나온 거예요. 그러자 그 제, 중국의 제작자들은 앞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는 중국, 한, 한류 스타들을 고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리스크를 감당, 감당할 이유가 없다. 뭐 이런 인터뷰하고, 그 다음에 왜 이 행사가 delay 됐냐고 관계자한테 물어보니까 force beyond our control, 자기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힘에 의해서 그걸 중국 당국이라고 표현하지 않을 뿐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블룸버그도 실제 한국 수출이 영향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지난달에 대중국 수출이 구 퍼센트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이거는 신냉전의 상징과 같은 것이다. 이 현상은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이런 신냉전이 이 사드를 통해서 이제 정, 정세가 형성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우리 산자부 장관이 하는 말이 이겁니다. 영향 없다. 보복 없다. 보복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감지된 것이 없다. 이상 정황이 없. 이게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이에요. 어쩔 수 없다. 다 이런 얘기예요.
경제부총리도 만약 보복하면 자기가 책임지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죠.
<laughs> 어떻게 책임져? <laughs> 근데 이 와중에 미국은 또 한국에 관세를 때려요. 막 관세, 철강 제품 육십 퍼센트 관세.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발생할 수 있다. 미국화는. 왜냐하면 미국이 이제 대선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보호무역 추세란 말이죠. 양쪽 다 힐러리든 트럼프든. 이걸 가지고 사드를 가지고 딜을 하든가 미국하고 최소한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줄 거 다 주고 미국한테도 얻어 터져, 중국한테도 얻어 터져, 이런 걸 하는 거예요.
미군 철수 안 하는 걸 고맙게 생각해야죠.
<laughs> 다 퍼주고 두드려 맞고 중국에서 두드려 맞는데 안 두드려 맞는다고 막 피나고 있는데 안 두드려 맞는다고 자기는 <laughs> 코피 막 나고 있는데 내가 이겼어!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자, 노스트라다문에는 말이죠. 원래 이번 주에 발표하려고 그랬는데 상품이 계속 들어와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까지만 상품을 좀 더 추가로 받아볼까? 어떤 상품이 들어오냐? 꽃 얘기하셨죠? 아, 이거 당첨자에게 꼭 포장해서 보내드린다고. 엠블럼에서. 그럼 이건 뭐냐면요. 휴대폰 케이스인데 이 업체가 개발하는 게 니나노라는 회사인데 <laughs>
뭐 나노 기술도 아니고 니, <laughs> 니나노예요.
나노 기술을 적용했대요. 니나노래. <laughs> 자기장 차폐를 확실하게 하는 기술을 획득해서 휴대폰 케이스를 자기 사진이나 개인화 시켜준다는 거죠. 특별한 뭐 이런 식으로. 광주에 있는 모 카페에서 빙수 진짜 맛있다고. 어, 그리고 제주 빈하루 민박권, 숙박권 주겠답니다. 여기 영화 촬영했다는 것이고. 오사카에서 민박집 하는 분인데 호타루 민박. 일이 점점 커지고 미얀마에서도 왔어. 미얀마. 미얀마 윌리스 민박이라고 아마 이분들이 스태프들인가 보죠. 이분 중에 누가 주인인지 모르겠어. 어쨌든 <laughs> 미얀마에서 삼 박 사 일. 일단 미얀마까지 가야 되잖아요, 근데. <laughs> 여기 자러. <laughs> 힘들어요, 이 상품 타면. <laughs> 자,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지갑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 착시 효과 나오는 데 있죠? <laughs> 공예하시는 분, 예, 솜씨가 아주 좋으신 분이고. 그 다음에 극사실주의 작가, 회, 그 다음에 문어, 해천탕. 재밌어가지고 일주일 더 받을 생각이에요. <laughs> 개인 사업자든 개인이든 회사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번에 키워드는요, 이겁니다. 원래 김무성 대표가 이런 코스프레를 한 타이밍을 잡아서 코스프레를 한 것 이유 중에 하나가 소위 친박이 아닌 비주류 후보가 단일화를 했고 그중에 자기는 주호영을 민다. 그러면서 소위 이제 오다 정치라고 문자를 막 보냈어요. 대표는 누굴 뽑고 최고위원을 누구 뽑고 쫙 문자를 보냈단 말이에요. 그렇게 꼭 이기고 싶었던 거죠. 이 당대표가 잘 뽑혀야 자기가 대선 후보가 될 거 아닙니까? 주호영 대표가 된다, 돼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지지를 선언했죠. 오세훈 전 시장도 가만히 있다가 주호영을 밀었어요. 뜬금없이 막판에. 응? 근데 둘 다 오리가 됐죠. 김무성 대표가 민 사람이 다 떨어졌어요. 대표도 떨어졌고 최고위원도 다 떨어지고 한 명 살아남아서 한 명. 사실상 최대 피해자는 김무성 전 대표다. 왜냐하면 친박 후보들은 계속 바뀌었어요. 친박 후보들이 등장하면 계속 비리가 등장한다는 거 막 그래서 떨어뜨렸거든요. 계속 다 떨어나갔는데 그래놓고 엉뚱하게 이정현 한 사람 살아남아있던 이 사람이 되고 그 김무성 대표가 열심히 밀었던 모든 사람이 다 떨어진 겁니다. 한 사람 제외하고. 반기문을 차기 대선 후보로 새누리당이 영입할 수도 있, 있는 상황이잖아요. 일단 반기문하고 싸우면서 이겨야 되는데 반기문을 제칠 것인가.
여기까지 하고 고기 <laughs> 선물로 들어오면 이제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을 이제 당첨자로 다음 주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직장인 드라마 공생.
아이고 오 과장! 바이어한테 화환 왜 안 보낸 거야? 십만 원이 넘을 텐데 지출 내역이 없잖아.
보냈습니다. 착한 콜 화환은 육만 구천 원이라서요.
에? 착한 콜? 콜? 콜?
일팔공공 구이이이 정직한 가격에 착한 콜 꽃배달 서비스. 거기다 구매 금액의 오 퍼센트는 어려운 이웃에게 기부됩니다. 딴지마켓의 검증으로 안심할 수 있는 일팔공공 구이이이 착한 콜.
대리운전은 일팔공공 구구구팔, 퀵서비스는 일팔공공 구육육팔.
여기 제주도 특산물 섬 오가피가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 수월봉 절벽을 오르다 죽었다는 누이 때문에 동생 노코가 한없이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는 섬 오가피. 그래서 담그지 않고 뿌리를 직접 발효시켜 만들었습니다. 무살균 고품격 생주, 노꼬의 눈물.
인터넷 검색창에 토양을 검색해보세요.
명절 선물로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안 그랬는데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보여준 걸 보면 카메라 앵글이 아래에서 위를 향해요.
그렇죠. 네.
그 사람이 위대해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또 하나의 코스프레인데 뭐냐면 누가 모자를 잡을 때 이렇게 잡습니까? 봉숭아 물들인 거 나오라고 이렇게 잡은 거 예쁘게. <laughs> 사실 이런 사진 코스프레는 아주 전통이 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과거에 이게 이제 선거 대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백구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 주의 코스프레. 이게 이제 마을회관에 내려와가지고 빨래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코스프레라고 하냐면 누가
지금 딴지마켓으로 오시면 전설의 누룽현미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견적이 싸면 말이요. 누신 이유가 있는 거요.
그놈은 그냥 견적을 던져본 것이고 사람들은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절대, 절대 현혹되지 마소. 이?
자동차 리스, 렌탈, 이젠 견적이 아니라 상담이다. 자동차, 캐피탈, 세금 전문가.
새 차를 파는 사람.
엠푸드 전설의 누룽 현미로 밥을 지어봤습니다.
전설의 누룽 현미라니 과장이 심하구나.
일단 한번 드셔보시죠.
<laughs> 어디? 음, 뭘? 이 맛은? 갓 지은 밥에서 누룽지의 맛이. 그뿐만이 아니야. 냄새까지 고소하니 이거 정말 전설의 누룽 현미라 할 만하구나. <laughs>
엠푸드 누룽 현미.
누가 문지방에 앉아서 합니까? <laughs> 화장실. <laughs> 세면대가 여기 있겠죠? 앞에? 세면대에서 해야지. 근데 그렇게 찍으면 등, 등짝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문지방에 앉고 카메라가 일로 간 거예요.
근데 런닝은 왜 뒤집어 입어요?
<laughs> 예리한데? <laughs> 근데 빨래판이 거꾸로예요. <laughs> 자세히 보시면. <laughs>
근데 김무성 사장은